놀이터입니다. 자, 스타필드가 발매되었는데요. 정식으로 한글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 한글 패치인데요. 기계번역입니다. 자, 주소는 영상 링크에 담았고요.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자, 이렇게 구글 자료가 있어요. 자, 스타필드 딥엘 대사 인터페이스라고 있는데요. 여기서 다운로드를 하세요. 자, 그리고 download anyway 눌러주시면 하드에 저장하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여기 보이죠? zip. 자, 압축을 푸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zip 파일, zip 파일. 자, 그러면 압축이 해제 되면 파일이 이렇게 있죠. 복사하시고요. 자신이 스타필드 설치한 폴더를 이렇게 스팀이나 설치하시면, 자, 스타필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관리 로컬 파일 보기 누르면 폴더가 열립니다. 자, 거기 데이터 폴더 안에 들어가셔서 거기 붙여넣기 하세요. 자, 여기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복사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파일을 선택하고요. 자, 이렇게 스타필드 한글 패치에 대해서 아주 빠르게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한글 패치 플레이 영상도 공개할게요. 게임 놀이터였습니다.